정답입니다. 36번의 정답은 2번이고요. 자, 그림과 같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다. Fx에 의하여 삼각형의 넓이는 2등분이 되고 m의 1 더하기 k가 2분의 3일 때 m 더하기 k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네. 자, 그럼 일단 삼각형을 먼저 그려보면 마이너스 2,1이 A, 2, 마이너스 1이 B, 2, 1이 C. 직각삼각형. 삼각형 A, B, C. Fx에서 x가 k보다 작으면 0, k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러니까 k가 어디 있는지 몰라. K보다 크거나 같으면 m의 값에 관계없이 k, 0을 지나는 직방인데 m이 0보다 큰 직선이래. 그러니까 만약 k가 여기 2등분을 시켜야 되니까 있다면은 기울기 m 뭔지 몰라. 이렇게 생긴. K보다 작으면 0 이렇게 생긴. 그랬을 때 얘가 2등분이 된다라는 거잖아. 넓이가 2등분. 그죠? 그랬을 때 m 더하기 k의 값을 구해봐라 라는 거네. 그러면 일단은 이 삼각형의 넓이가 여기가 4, 여기가 2죠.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는 4네요. 그럼 2등분된 넓이는 2가 돼야 되네. 그런데 지금 여기가 지금 얼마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주면 여기가 1이네요. 1. 그러면 얘에 의해서 잘려지는 요 사각형이 1이 돼야겠네. 아, 근데 여기도 1이네. 여기 봐봐. 여기도 1이네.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보여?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보면 되겠네. 여기가 1이 되면 여기도 1이 될 거니까. 이해됐어? 여기가 1. 근데 얘랑 얘를 지나야 1인데, 그지? K는 1보다 작은 상수다라고 했고 M은 0보다 크니까. 그러면 다시 그려서 우리가 여기 사각형 2, 1 그리고 K는 1보다 작다. 여기에 K가 있으면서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1이 되는 거. 되니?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는 2-k가 될 거고 이해됐어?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는, 여기에 지금 x좌표가 y가 1이 되는 거잖아. Y가 1. 얘가 1이 되는 x. 이해돼? 여기가 지금 m의 x-k란 말이야. 얘가 1이 되는 x를 생각하면 x-k는 n분의 1이고 x는 k 더하기 n분의 1이다 라는 거지. 여기가 k 더하기 n분의 1. 됐니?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는 2 마이너스 k 더하기 n분의 1. 여기서부터 여기가 1. 됐죠? 그럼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했을 때 여기가 1이다. 그러면 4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n분의 1이 2가 돼야겠죠? M 더하기 nk가 2분의 3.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말고 m이 2의 1 더하기 k분의 3이잖아. 맞아? 그럼 n분의 1은 3분의 2의 1 더하기 k야. 얘를 여기다 갖다 넣어서 k 값을 찾자. 이해했어? 그러면 4 마이너스 2k에 더하기 4 마이너스 2k에 마이너스 3분의 2의 1 더하기 k는 2다. 3 곱하면 3, 4, 12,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k는 3, 2, 6. 그럼 마이너스 8k는 여기가 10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3. K는 2분의 1 나오네요. K는 2분의 1. K가 2분의 1이면 여기가 2분의 3이니까 3분의 3 돼서 1. M은 1. M은 1, K는 2분의 1 더하면 2분의 3이 나온다 라는 거죠.